옛날에는 밤새 하면 엄청 잡는데 하나도 못 잡은 거예요. 왜 못 잡았습니까? 하나님이 못 잡게 한 거야. 우리가 잘하는 사람인데 왜 안 되냐고. 그런데 베드로가 고기를 하나도 못 잡고 남는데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예수님이 니네 고기 잡았냐? 아유, 밤이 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못 잡았습니다. 이렇게 한 거야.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던져라. 깊은 데 가서 던져라. 에이, 내가 어부인데 깊은 데는 고기가 없습니다. 예수님은 고기 잡아봤습니까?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베드로는 아멘 하고서 고기를 다 그물을 깊은 데 던졌습니다. 그물을 깊은 데 던졌습니다. 그러고 나서 막 정말 엄청 잡힌 거야. 아, 그분이 예수님이구나. 말씀대로 했더니 잡혔어.